어, 안녕하십니까 좋은 아침입니다 오 i 은 오전에 철거가 있습니다 철거하 m tired of shit and the coffee 어, 진료 좀 받고 어, 점검 좀 하고 예. 그러고 예. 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수지 신봉동이고요. 어 내일 시공할 집 철거 하러 왔습니다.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댁 내에 올라왔고요싱크대 예, 네, 철거할 거고, 내일 네, 기억잔데 여기 붙박이장까지. 네, 안녕하세요. 이렇게 철거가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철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Gotta find what I'm good at I guess I look here, look there Over where am I scared, where am I at? I gotta make it in this life Whatever makes me happy, know I'm doing things right Sipping in the summer on a goose and sprite Or find a nightclub for the end of the night, oh And we all got dreams We all want things But what you gonna do for it? How you gon' move for it? What you gonna be? And do you believe We can do anything? you got to do what i take my move what you got be 쪽장은 어, 넉다운 식으로 조립된 거라서 어, 분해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엘리베이터에 실리지도 않고요. 예. 예, 분해해서 예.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철거를 마쳤습니다. 지금 10시 18분 됐고요. 내일 와서 이제 시공할 거고요. 어, 내일 와서 여기 짐몰딩은띄워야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내일 와서 보고 치수를 한번 보고 네, 그고 그리고 이쪽도 문짝을 떼었고요. 여기도 문짝이 교체인 것 같아요. 그래서 먼지 들어갈 것 같아서. 어, 비닐 모양을 좀 해놨습니다. 네, 시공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막 이제 타일 작업 하려고 네, 타일 하시는 분 지금 막 오셨더라고요. 타일 작업하고 내일 와서 네, 바로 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 불고기 정식이죠. 음. 어, 점심은 예, 불고기 정식 예, 먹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예, 좁아서 못 찍을 것 같아요. 이 정도 조금씩 떠갖고 양을 줄여도 그치. 좁이지 않았어? 다이것같아 소고기잖아요. 그냥 먹어도 되죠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사랑니를 이제 빼러 간 건데요. 사랑니가 이제 뭐 충치가 있거나 뭐 염증이 있어서 그런 건 아니라 그냥 좀 이제 계속. 거슬려서 그냥 빼고 싶었는데, 갔더니 이제 신경하고 너무 붙어 있어가지고, 위험하다고 하시네요. 그 선생님께서. 그래서 특별히 문제 있지 않는 이상, 그냥 관리 잘 하면서 쓰시라고 말씀하셔가지고, 스케일링만 받고, <laughs> 그러고 왔습니다. <laughs> 앞으로 관리 잘 해야 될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도 다행이네요 빼지 않아가지고 며칠 고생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네. 네, 스케일링 잘 받고 왔습니다. 오, 알 났어요, 알. 잠깐만요, 가냥 가장... 오, 알. 아유... <laughs> 위에 둥지를. 이제 확인해본 결과 알 알이 한5개 정도 있더라고요. 오이구 알을 낳으면 보통 여기 한 마리가 지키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직 안 낳겠거니 하고 혹시나 해서 찍어봤는데 알을 다섯 예, 개나 일단 은저기 낳아놨습니다. 아이고 잘 부화가 되어야 될 텐데. 말이죠. 오늘은 오전에 철거하고, 예, 그러고, 오늘 시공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